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풀어드릴 문제는 중간고사 때 틀린 문제입니다. 아주 슬프죠? 제가 이 문제를 왜 틀렸냐면 방정식만 풀다 보니까 최소 공배수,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버렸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틀리지 않게 제가 이 문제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요새 분모가 없으니까 통분을 하면 안, 통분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 두 수를 통분을 하면 사 엑스와이로 통분을 해야 되죠. 그러면 이거를 길게 그려요. 그럼 사 엑스와이 적고 여기에 이거는 그대로 적어놓고 마이너스 하고 이거는 사 엑스와이로 통분을 해야 하니까 이와이를 여기다 곱해야 합니다. 그러면 육엑스와이 제곱 플러스 십육엑스 제곱 와이. 자, 그러면 아주 불편하죠? 이거를 약분을 해줍니다. 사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y 마이너스 이분의 삼 와이 플러스 사 엑스. 자, 그럼 이걸 또 정리를 하면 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사 와이는 팔 엑스는 이 와이로 이걸 틀렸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